보통 머리 묶으시면 하나로 그냥 지금 묶으시잖아요.
그렇죠, 예.
네, 두 등분을 하시는 거예요.
음.
파팅을 두 번 나눠서 다시 요 밑에 묶어주시는 거예요.
아.
네. 두 번을 묶은 상태에서요.
네.
이렇게 풀으시면 이렇게 묶었잖아요. 이 상태에서요.
네.
뒤끝 부분을요, 하나를 빼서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오.
네. 그래서 숱이 많아 보이게.
두툼해 보인다.
네.
진짜 다르다.
그냥 묶으시면 숱이 없으시잖아요.
대박이라고 지금.
대박이야. 아니 머리 사기꾼이야 정말.
머사 머사.
맞아.
이렇게 실펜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셔서 이 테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숱이 많아 보이죠.
풍성해요.
네.
어머.
그러니까
아니 진짜 많, 너무 많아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와. 아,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이제 화장킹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반생 반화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좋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우리 봄팀 특팀 화장 반쪽을 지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특팀은 눈부터.
네.
어, 큰 공사인데요. 자, 뭘 뜯어내고 있는 것 같은데.
눈이 하나 없어졌어요. 어? 눈이 한쪽이 없어지셨. 지금 떨어져 나온 눈썹이 이만한.
아이고. 머리카락 아니에요?
보여줘, 뭐예요 이게?
이게, 이게 눈썹인데요.
곤충이에요? 뭐예요?
이게 몇 개예요?
세 개.
박미선 씨가 한번.
예.
하나, 둘.
어머!
와. 야, 이 눈썹 하나의 느낌이 이렇게 달라져.
인형눈 됐어요, 인형눈.
저희 쪽부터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저희 팀의 우리 김고은 씨의 반생반화, 화장이 지워진 반쪽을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저번에는 제 친구가 이모 오셨냐고.
아, 이, 이, 이모 오셨냐고. Two, one, 공개! One, 공개!
야, 눈이 왜 이렇게 작아?
안 돼! 안 돼!
지금 화장만 지웠을 뿐인데 얼굴이 찌그러진 것 같아요.
자, 이제 붐팀, 어, 우리 고문위원이었던 박미선 씨 어떻습니까, 지금 상황?
화장이 무너지면서 여자의 자존심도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아픔이 느껴졌어요.
어.
슬퍼하신다, 예.
이 지울 때마다 두세 개씩 튀어나오는 그 트러블들.
네. 그 트러블들이 정말 제 가슴을 찢어지겠습니다.
아, 쓰리, 투, 원, 오픈!
잦은 이런 야근이나 회식으로 인해서 한 달 전부터 갑자기 여드름이 쑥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원래 없었는데.
쓰리, 투, 원, 오픈! 어! 오픈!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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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긋불긋.
아니, 이쪽은 되게 뽀얗었는데, 어, 빨간 자국들도 있고요.
충격입니다.
아이고.
그러니까 그만큼 이분들이 바꿔 말하면 화장을 잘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화장 성형의 달인이신 거죠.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네. 과연 어떠한 화장법으로 메이크업을 했길래 변신이 있었는지.
네. 자, 여드름 피부 성형 화장법.
저만의 화장 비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네.
저는 프로폴리스라는 앰플을 발라줘요.
네.
프로폴리스.
네, 이 프로폴리스 앰플은 네, 농축액이에요.
농축액인가 봐요.
뭐 피부 뭐 진정이나 보습, 영양뿐만 아니라 이런 향균 작용이 있기 때문에
아.
어.
여드름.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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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자들 뛰어나온다.
뭐예요?
여자들 뛰어나온다.
이거, 이거 뭔가요?
아, 근데
이건 전체 발라요?
네, 전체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저는 두 번째 방법으로는 여드름이 많이 나 있기 때문에 이 피부를 진정시킬 수 있는 스파 솔루션 제품을 많이 발라요.
와.
네.
와. 이건 뭐야? 그 여드름 난 부분만?
네, 여드름 난 부분. 뭐 면접을 갑자기 보러 가게 됐는데 음. 여드름이 붉게 나면은 많이 속상하시잖아요, 여성분들은.
네.
그때 이제 피부에 이렇게 여드름이 난 부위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아, 약간 진정이 되는군요.
네, 그리고 저 세 번째 방법으로는 보통 여성분들이 기초 제품을 다 끝내신 뒤에는 뭐 선크림, 뭐 비비, 뭐 프라이머, 베이스를 단계적으로 바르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바르시게 되면은 피부가 많이, 화장이 많이 밀리게 되고 또 여름철에는 모공이 넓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처럼 트러블을 유발 가능성이 쉬워요.
맞아요.
그래서 저, 네, 공감하시죠?
맞아요. 그럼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압축이 되어 있는 건데요. 이 선크림이랑 그리고 팩트, 파운데이션, 미스트 기능까지 다 있기 때문에 네.
아.
이렇게 커버도 되고 제가 여기 여드름이 굉장히 많았는데
어? 야, 잠깐 발랐는데 오.
많이 나아졌죠. 네. 네, 마지막으로 입술을 설명드려야 되는데요. 보통 여성분들이 피부에 여드름이 많이 나 있으면 붉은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입술의 한 톤을 줄여줘야 된다.
음. 아.
뭐 누드톤 계열을 사용해야 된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네.